네. 그리고 이제 제가 또 이렇게 기본적인 거를 여러분들께 말씀드려 봤는데 와인 글라스의 명칭을 좀 알아야 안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와인잔을 보시면은 어, 우리가 입술이 닿는 부분을 입술 말 그대로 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와인잔 중에서 가장 얇은 부분이에요. 그래서 어, 최고급 와인잔일수록 뭐 이삼십만 원씩 하는 와인잔은 정말 얇습니다. 그리고 얇을수록 와인을 마실 때 식감이 달라요. 훨씬 맛있습니다. 그래서 입술 닿는 부분을 어, 립이라고 그러고요. 어, 그리고 와인이 담겨지는 곳이 볼입니다. 볼. 예, 그리고 여러분들 와인 손잡이 있죠. 여기를 스템이라고 그러고, 그 테이블에 놓여지는 부분이 베이스. 예, 그렇게 해서 항상 와인은 여러분들 스템을 잡고 와인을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아까 화이트 와인 같은 경우는 제가 온도가 올라가면 맛이 떨어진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거를 볼을 손으로 움켜잡으면은 온도가 변화가 생기겠죠. 그렇게 해서 화이트 와인 잔은 조금 더 길게, 스템이 길게, 어, 볼 크기에 비해서 길게 되어 있고요. 예, 그래서, 어, 여러분들 건배를 아까 제가 말씀드렸는데 아이 컨택을 하면서 건배를 하시는데 항상 건배할 때 부딪힐 때는 볼이 부딪히게 하셔야 됩니다. 우리, 우리는 소주잔 부딪히는 습관이 있어가지고 립 부분으로 많이 부딪히거든요. 그러니까 마침 제가 지난주 주말에, 어, 저희 사십 기 졸업여행을 함께 제주도 일박 이일 다녀왔는데 그 원우 한 분이 그러더라고요. 아, 원장님, 제가 저희 집에 친구들하고 와가지고 와인을 꽤 많이 마셨는데 아, 비싼 와인잔 다 깨먹었습니다 이러더라고요. 그, 그분이 이제 뭐, 어, 리델 잔이라고 해서 꽤 비싼, 보통 한 이십오만 원, 삼십만 원 와인잔, 와인잔인데 그래 어떻게 깨졌어요? 이랬더니 온 친구들이 와인 공부를 안 해가지고 건배를 하면서 전부 다 이렇게 립 부분을 다 때렸대요. 때리는 순간 그냥 딱 깨져버렸대요. 네, 그렇게 다 다섯 개인가 여섯 개가 깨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제가 오늘 오면은 꼭 이 부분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야 되겠다. 물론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항상 볼을 부딪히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뭐 지금 여기 뭐 레드 와인 잔하고 화이트 와인 잔 두 개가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 여러분들 느끼셨는지 모르겠는데 레드 와인 잔은 지금 입에 이렇게 넣고 와인을 흘려보내면은 혀 끝에 떨어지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혀 끝에. 아마 마셔보시면은 입구 부분이 이렇게 평평하게 되어 있어가지고 혀 끝에 떨어져요. 우리 신맛을 어디서 느낍니까? 혀 끝에서 느끼죠. 그래서 그 맛을 가장 빨리 전달할 수 있도록 어, 설계돼 다 이게 다릅니다. 그리고 레드 와인잔은 마시면은 절대 입안으로 가까이 떨어뜨리지 못해요. 입을 좀 벌려야 되기 때문에 안으로 흘러 들어갑니다. 그렇게 해서 떫은 맛을 느낄 수 있도록, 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글라스 잡는 법은 항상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스템을 잡고 이렇게 와인을 드시도록. 이렇게 가장 안 좋은 게 와인잔은 색깔 있는 와인잔 잘 못 보셨죠? 다 투명합니다. 예. 따랐을 때 그 와인의 상태도 마시면서 확인이 되고 또 와인의 색깔에 따라서 이 와인이 맛있다, 좋다, 나쁘다 이런 걸 또 볼 수가 있거든요. 관찰이 되기 때문에 항상 와인은 투명한 하얀, 저, 그냥 단색으로 이렇게 하게 되고 거기다 손을 대고 지문을 대면은 조금 보기가 안 좋죠. 그렇게 해서 항상 스템을 잡고 드시는 걸로 이렇게 습관을 들이시면 좋겠습니다. 네, swirling은 여러분들 뭐 흔드는 거 보셨죠? 네. 이렇게 와인을 돌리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swirling을 할수록 레드 와인의 맛은 향과 맛이 점점 점점 변화가 옵니다. 근데 어, 저희 스쿨에 오시는 분들도 제가 이거를 너무 과도하게 하지 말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꾸 앉아서 흔들어요. 얘기하면서 계속 흔듭니다. 흔들면은, 어, 또 와인의 맛이 빨리 또 날아가 버려요. 그래서 너무 과하면 우리가 과유불급이라 하죠. 과하면 좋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적당히. 예, 그리고 이제 지금 뭐 앞에 제가 뵈니까 이제 swirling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 swirling도 시계 반대 방향으로 흔들어 줄 때 이렇게 안에 와인이 소용돌이 치는 게 저쪽으로 우리 몸 쪽으로 소용돌이 치게 돼요. 그래서 만약에 흔들 돌리면서 잘못 돌려서 튀어나가더라도 저쪽으로 튀어나가요. 근데 바깥쪽으로 돌리면은 도는 게 바깥쪽으로 소용돌이 치고 밖으로 튀어나가요. 그럼 상대방한테 튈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습관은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는 습관을 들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도 우리 저 우리 그 보조해 주시는 분들이 여러분들께 와인을 따라 드리는데 와인을 따를 때는 절대 와인잔을 들지 않습니다. 그냥 내려놓고 그냥 받으시면 돼요. 그리고 움직이면은 와인을 따르다가 잘못하면 다 쏟아요. 그래서 항상 와인은, 어, 놓인 자리 그대로 하고 단 따르시는 분이 항상 왼쪽에서 오른쪽 어깨 쪽으로 따라줍니다. 와인잔이 어디 있다 그랬죠? 오른쪽에 있다 그랬죠? 그래서 이쪽에서 따라줍니다. 근데 좀 멀리 있을 때는 따르기 좋게 앞쪽으로 당겨주시면은 이렇게 서빙하시는데 굉장히 편하시겠죠. 그런 것도 여러분들, 어, 좋은 와인 마시는 매너가 될 수 있습니다. 어, 와인, 와인잔 들지 않지만은 우리 한국 문화에 보면은 베이스 부분을 조금 손으로 올려서 이렇게 예의를 표시하면은 그 상대방에 대한 어떤 예의, 예의 표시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두 손으로 받지를 않습니다. 와인은 그냥 뭐 이렇게 들죠. 이걸 아니고 바로 놓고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와인은 첨잔입니다. 첨잔. 네. 어, 원샷을, 원샷을 하시지 않고 첨잔입니다. 그래서 항상 똑같은 와인 품종을 드실 때는 계속 첨잔에서 드시면 됩니다. 단 와인의 제품이 바뀐다든지 포도 품종이 바뀔 때는 다 마시고 새로운 걸 받으시면 돼요. 근데 똑같은 거 드실 때는 첨잔을 어, 하시면 되고요. 어, 그리고 본인 잔이 비었을 때는 본인이 자작을 하지 않습니다. 자작하지 않고 상대방이 내 잔이 비었는데 막 두 분이 대화를 한다고 저를 와인을 따라주지 않아요. 그럴 때는 어, 먼저 와인병을 들고 상대방한테 와인을 드시겠습니까? 하면은 그분은 와인을 받을 필요가 없어요. 있어요. 그럼 그때 딱 보면 아, 와인 비었네요. 이렇게 따라줍니다. 그래서 본인이 따라서 자작을 하시지 않고 상대방이 따라주도록 유도를 하고요. 이런 데서는 여러분들 잔이 비면은 손을 들면은 우리 어, 서비스를 다 해주시죠. 예, 그렇게 따라주실 때 뭐 감사합니다 하면 되고, 더 받지 않으실 때는 와인잔에 손을 얹히고 마시지 않는다 표시를 하면 됩니다. 어, 원샷 하지 않는다가 나와 있죠. 그리고 어, 상대방과 보조를 맞춰서 같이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좋은 와인이라고 너무 빨리 내가 더 많이 마셔야지 하면서 빨리 드시지 않도록 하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와인잔을 너무 지나치게 swirling을 많이 하지 않습니다. 너무 많이 하면 그것도 상당히 보기 싫어요. 계속 흔들고 있으면은 서로 대화하는데 상대방이 다른 행동하고 있으면 상당히 좀 말하는 사람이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어, 놔뒀다가 드시기 전에 한 두세 번 swirling해서 어, 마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건배 시에 어, 글라스 볼 중앙을 부딪히면서 하시면 되고요. 예, 그리고 항상 아이 컨택. 네. 여기 뭐 딱 보시면은 비교가 되죠. 푸틴 대통령하고 우리 어, 작고하신 우리 김대중 대통령 두 분이 정상회담 후에 건배를 하는데 눈, 쳐다보는 눈이 다르지 않습니까? 한국식으로 우리 대통령, 김대중 전 대통령은 이렇게 와인잔을 쳐다보고 있고 푸틴 대통령은 상대방 눈을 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것도 아마 여러분들 이 두 분 연인 사이는 얼마나 멋집니까? 아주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상대방을 쳐다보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가 되면 안 되겠죠. 그냥 상대방을 존경하는 눈빛으로 쳐, 쳐다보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와인은 그냥 포도로 만든 술은 그냥 와인이라고 합니다. 그냥. 근데 다른 과일, 과일로 만든 와인, 포도주는 앞에 과일의 이름을 다 붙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청도에 있는 감와인, 감와인이라고 그러죠. 그리고 뭐 요즘 우리나라에서 많은 와인을 만들고 있습니다. 머루 와인, 뭐 그렇게 해서 그런 경우는 그걸 애플 와인 다 들어보셨죠. 그렇게 해서 다른 과일로 만들 때는 앞에다가 그 과일의 이름을 꼭 붙여야 되고요. 어, 포도로 만들면은 그냥 와인입니다. 포도주 와인. 예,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구입한 와인은 언제 여러분들 드셔야 될까요? 여러분들 대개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집에 이제 와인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대부분 와인들은 그냥 뭐 구입하시거나 선물 받으셨을 때 정말 비싼 뭐 몇십만 원, 몇백만 원짜리 와인이 아니고서는 그냥 바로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가장 좋고, 에, 보통 뭐 일, 이 년 내에 바로 드시는 게 가장 좋고요. 에, 그런 아까 말씀드린 뭐 백만 원, 이백만 원, 삼백만 원짜리 이런 와인들은 뭐 이십 년, 삼십 년, 뭐 길게는 오십 년까지 병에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숙성이 되기 때문에 그런 와인들은 단 보관을 잘해야 되겠죠. 예, 아까 말씀드린 그런 정상적인 보관 장소에 보관했을 때 그렇게 오랫동안 어, 보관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궁금한 게 있죠. 와인 마시다가 남은 와인들 어떻게 보관을 해야 되나. 어, 뭐 제가 생각할 때는 일단 오픈하면은 두 분이 드시면 양이 정말 많습니다. 저도 이 와인을 뭐 거의 매일 마시고 또 주량도 조금 됩니다만은 저도 집에서, 어, 저녁 먹을 때 저희 집사람하고 와인 한 병을 오픈하면은 삼분의 일 가량이 남아요. 근데 그거 못 마시겠더라고요. 분위기가 가족끼리 마셔서 그런지 분위기가 별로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 못 마시겠더라고요. 그래서, 어, 남는데 그런, 어, 남은 와인들은 어떻게 보관을 하는 게 좋겠습니까? 일단 이 와인이라는 거는 공기하고 접촉을 하기 시작하면 산화가 진행이 됩니다. 예, 그렇게 해서 가장 좋은 방법은 물론 다 드시면 좋겠지만은 남겨야 될 경우에는 그 병의 공기를 산소가 들어간 거를 진공 상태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요즘은 진공 펌프들이 있어요. 그거를 빼는 진공 펌프들이 있어서, 에, 그거를 이용해서 이렇게 마개를 막았다가, 에, 그러고 난 뒤에 이제 또 많이 물어보는 질문이 언제까지 다 마셔야 됩니까? 저는 하루 이틀 내에 다 드십시오. 이렇게 권유를 드립니다. 아무리 잘 보관해도 일단, 어, 산소하고 접촉이 됐기 때문에, 공기하고 접촉이 됐기 때문에 일단 그 와인은 그때부터 조금 맛의 변화가 생겼어요. 그래서 빨리 드시는 게 좋고, 혹시 나는 집에 뭐 진공 펌프가 없어요. 뭐 그럴 때는 코르크 마개를 이렇게 꽉 눌러 담아 놓고 조금 비스듬히 세워서 그래도 이렇게 코르크가 와인에 조금 당길 정도로 이렇게 눕혀 놓으면은, 어, 또 공기가 조금 덜 들어가는 효과도 있는데, 가장 좋은 거는 그 다음날 하루 이틀 내로 가장 빨리 드시는 게 가장 좋다고 봅니다. 그리고, 어, 만약에 뭐 오픈하고 오래된 와인들 이런 거를 뭐 어떤 데 보면은 뭐 잘 모르시는 분들 이게 상했는지 안 상했는지 잘 몰라요. 근데 마셔보면 좀 다릅니다. 그래서 근데 많은 주부분들은 그 버리기 아까우니까 와인이 비싼 거다 보니까 어, 와인 갖고 음식을 많이 하더라. 그래서 음식에 넣는 분들이 있는데 음식에 절대 넣으면 안 됩니다. 탈이 생깁니다. 음식에 사용하시면은 이미 와인이 변질이 돼버렸기 때문에 어, 탈이 생기기 때문에 거기에 절대 쓰시지 마시고요. 어, 여성분들 각질 제거하는 데 쓰시면은 좋아요. 예, 그런 데다 사용을 하시면은 되든지 아니면 버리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와인은 비싼 것이 좋다. 물론 비싼 와인들이 좋습니다. 뭐 팔백만 원, 뭐 로마네 꽁테 같은 경우는 지금 경매가가 삼천만 원부터 시작하더라고요. 한 병에. 근데 뭐 그런 거는 좋을 수 있겠죠. 그런데 어, 좋은 와인이라 하면은 여러분들이 와인을 접하고 이제 와인을 드시다 보면은 내 입에 맞는 와인, 이만 원짜리, 만 원짜리라도 내가 정말 사서 이 와인을 정말 맛있게 마실 수 있다 하는 그런 와인을 하시는 게 어, 가장 좋습니다. 예. 가격이 비싼 와인은 뭐 당연히 맛이 좋습니다. 저희들도 과정을 하다가 좀 주가 진행되면 가격대가 점점 점점 올라가서 이제 좀 가격이 높아지는 걸로 드리면 나중에 가면 갈수록 와인이 왜 이렇게 맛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뭐 비싼 와인들은 당연히 실패를 보지 않죠. 그리고 와인은 오래될수록 좋다. 이거 역시 제가 계속 해오는 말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런 고급 와인, 일 등급 와인들은 당연히 오래될수록 훨씬 더 맛이 깊어지고 훨씬 숙성도가 높아져서 맛이 좋습니다. 그런데 보통 선물 받은 와인들, 뭐 여러분들도 좋은 와인을 선물을 해 주시겠지만은 보통 와인 선물해서 세트로 오는 와인들 보통 한 사만 원 선, 뭐 삼, 사만 원 선이에요. 그 와인들은 일 년 지나면은 맛이 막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해서, 어, 일반적으로 보시면은 한 삼만 원, 뭐 오만 원 밑에 와인들은 일 년 안에 빨리 드시는 게 좋고요. 한 십만 원대 와인들은 한 오 년 정도, 그리고 십만 원 넘어가는 와인 이십만 원, 삼십만 원짜리는 뭐 한 십 년까지 가도 됩니다. 예, 그렇게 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정상적인 보관 상태입니다. 정상적인 보관 상태에서, 어, 그렇게 가격대에 따라서, 어, 마시는 기간이 이렇게 정해, 이렇게 어, 그, 그 기간 내에 드시는 게 가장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뭐 백 년 가는 와인도 있다 그러죠. 예, 그런 와인인데 참 보기 드문 와인들입니다. 이게. 아마 다 된 것 같습니다. 제가 시간을, 어, 맞추기 위해서 상당히 좀 빨리빨리 진행을 했는데 혹시 뭐 질문하실 거 혹시 평상시에 와인을 이렇게 댁에서 개인적으로 드시다가 뭐 궁금했던 거라든지 이런 게 있으시면은 질문 받을까요? 예, 예.
아, 예. 에, 보통 레드 와인 같은 경우는 십이 점 오 도에서 어, 한 십오 도, 요즘은 뭐 십오 점 오 도까지 나가는 것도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에, 이제 와인은 제가 뭐 그런 것까지 상세하게 말씀 못 드려가지고 와인을 일단, 에, 레드 와인을 만들 수 있는 포도 품종이 자라는 지역이 이렇게 정해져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햇볕이 많이 들고 일조량도 많고 비도 덜 오고 하는 데서 만들어진 와인들이 당도가 굉장히 높아지면은 도수가 올라가고요. 그래서 우리 한국에서는, 우리나라에서는 와인을 못 만들죠, 지금. 근데 영동이나 영천에서 와인을, 포도로 만든 와인을 만들어요. 거기는 정상적으로 우리 국내에서 생산된 포도를 가지고 도수를 내면은 팔 도에서 구 도밖에 안 나옵니다. 그렇게 해서 그 와인들을 십이 점 오 도, 십삼 도 만들기 위해서는 뭐를 해야 될까요? 우리 옛날에 가정에서 포도주 만들 때 뭘 넣습니까? 설탕 넣죠? 네. 설탕을 넣어서 당, 당도를 올려서 발효를 시켜야지 그 도수가 나옵니다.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일반적인 뭐 유럽이나 이런 와인을 생산하는 그런 와이너리에서는 포도, 어, 가당을 절대 하지 않고, 그래서 이게 와인이 자연 발효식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화이트 와인은 일반적으로 어, 십이 도 넘는 와인들이 드물어요. 드물고, 어, 그 다음에 뭐 일반 샴페인 뭐 이런 것들은 그 밑으로 팔 도, 오 도, 십 도 이런 것도 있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질문에 충분히 답변이 됐습니다. 예, 일단 시간 관계상 예, 에, 종료를 하기로 하고요. 요 와인 가격을 주셨는데 이거는, 에, 지금은 와인 가격이 전부 판매처, 수입처마다 가격이 다 다릅니다. 다르고 현재 와인이 엄청나게 가격이 많이 올라 있습니다. 신세계나 롯데에서, 어, 모든 와인 시장을 장악해가지고 처음에 시작할 때 엄청 싸게 판매를 해가지고 와인 판매 업체들이, 수입상들이 매-, 많은 부도를, 부도가 났거든요. 가격 경쟁이 안 돼서. 그러고 작년부터 대폭 인상을 시켜가지고 엄청나게 가격이, 뭐 쉽게 얘기해서 뭐 프랑스의 페트리스 같은 경우 예전에 보통 사백만 원, 오백만 원 신세계 와인샵에서 판매를 했어요. 지금 팔백만 원 넘어갑니다. 예, 거의. 자, 이상 뭐 오늘 이렇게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